창조영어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일문 6강의 4, 주의할 수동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뭐 주의할 수동태라고 해서 특별한 게 나온 건 아니고요. 동사들이 동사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동사가 목적어를 건드린다든가 동사가 전치사를 건드려서 단어가 두 개로 만들어지는 동사들 있잖아요. 그죠? 뭐 laugh at, 무엇을 비웃다. speak well of, 무엇을 칭찬하다. 책에 나온 건 이제 speak highly of, 매우 칭찬하다. 이런 거. take care of, 돌보다. 이런 것들. 이런 식으로 단어가 두 개나 동사가 단어가 두 개나 세 개 이상으로 나오는 것들을 구동사라고 하는데, 그러한 구동사들이 수동태로 나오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be가 붙겠죠. 그죠? be가 붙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동사 자리에 오는 laugh나 speak는 spoken으로 고쳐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take도 taken으로 고쳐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동사, 전치사, 동사에다가 ed 붙여주면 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speak는 spoken으로, take는 taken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드는 것을 구동사의 수동태라고 합니다. 특별히 어려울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수동태 문제에서. 한번 보실까요? 주어를 일반 주어라고 하는 주어가 있어요. we나 you나 they나 people 같은 것들이 주어로 나와요. 그 다음에 동사는 삼형식 동사가 나오고요. 목적어로 뭐가 나오냐 하면 that절이 나와요. That절이. That절 전체가 목적어로 나와요. 요걸 수동태로 어떻게 고칠까요? 그대로 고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that절을 주어로 쓰세요. That she loves him. 그녀가 그를 사랑하는 것. 요거 그대로 쓰세요. 그 다음에 주어 자리에 명사 구나 명사 절이 오면 단수잖아요. 그죠? 시제는 현재고요. 그러니까 is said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by them. 그러면 by them은 일반 주어니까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이 상태로 보시죠. That절이 주어고요. That절이 주어고요. 동사는 is said가 됐어요. 어떻게 할까요, 이거? 이런 문장을 쓰나요? 영어에서? 안 씁니다. 그래서 이 that절 대신에 뭘 쓰고? That절 대신에 뭘 쓰고? 가주어 it을 씁니다. 그 다음에 is said 그대로 써주고 that절은 뒤에다 쓴다. loves him. 이렇게 해서 이런 걸 뭐라 그런다? it 가주어. That절 진주어 문장이라고 하죠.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그죠? 여기서 끝난 거 아닙니다.
That이라는 접속사가 주어 동사, 주어 동사를 거느리고 있어서 요거를 복문이라 그럽니다. 요게 종속 접속사로 만들어진 문장들이기 때문에 요게 종속 접속사로 만들어지는 문장을 우리는 복문이라고 하는데 복문을 주어 동사 하나인 단문으로 고치라는 문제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자, 이건 가짜 주어니까 that절의 주어인 she를 주어로 삼아요. She 본동사는 그대로 is said. 접속사 없애줄 겁니다. 주어 she는 나갔어요. loves의 시제는 현재, 본동사의 시제도 현재. 그렇다면 얘를 무슨 형으로? to 플러스 원형, 단순형으로 내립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She's said to love him. 그 여자는 말하여진다. 그 남자를 사랑하는 것 같다고 말하여진다. 주어, 요게 동사. 여기까지. 자, 대부분의 문법책에서는 요 두 번째 단계를 안 보여주고 있는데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쉬워요. 한 번만 더. 일반 주어 3V that절. That절 그대로 잡아주고 is said. 일반 주어 생략. That절을 뭘로 바꾸고 가주어로 바꾸고 is said 써주고 that절 뒤에다 써주면 우린 그걸 it that 가주어 진주어라고 한다. 요 문장 있습니다. 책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종속 접속사로 만들어지는 복문이니까 주어 동사 하나인 주어 동사 하나인 단문으로 만들라는 문제까지 나온다. 그래서 loves를 뭘로? to love로. 미리 얘기할게요. 만약에 요게 시제가 loves가 아니라 loved, 과거다. 그렇다면 요 자리에는 그때 만약에 요게 한 시제 빠르다. 한 시제 빠르다. 그렇다면 그때 to have loved라는 완료형을 쓰는 거죠. 지난 시간에 했죠. 그죠? 완료형 to부정사는 그럴 때 쓰는 거다. 자, 이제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은 309번입니다. 그 여자는 be 플러스 pp up to. 자, 요거죠, 요거. Look up to. Look up to는 존경하다야. 위로 보다니까 존경하다야. 근데 앞에 be가 붙었으니까 존경받는다. 이렇게 됩니다. 누구에 의해서? 다른 여자들에 의해서. 무엇으로? 무엇으로? As는 뭐뭐로. 무엇으로? 영감을 주는 롤 모델로. 영감을 주는 inspirational, 영감을 주는 롤 모델로서. 그죠? 다른 여자들에 의해서 존경받는다. be 플러스 looked up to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방금 전에 설명했던 게 바로 요겁니다. 가주어죠. 요 that절이 진주어죠. 그것은 말하여진다. 뭐가 말하여진다고? 습관은 제2의 천성이다 라고 말하여진다. 요거 단문으로 고쳐봐. 단문으로 고치면 어떻게 된다고요? 누굴 주어로 뽑는다고요? that절의 주어인 habit을 주어로 빼주세요.
Is said 그대로 써주시고요. That 생략 habit 나갔고 is의 시제는 본동사의 시제와 같으니까 to be second nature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 문장 302, 310번 문장은 필수입니다. 필수. 꼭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speak well of 칭찬하다죠. 그죠? 앞에 be가 붙었으니까 주어는 그는 is spoken well of 칭찬받는다. 요게 동사입니다. 그죠? 칭찬받는다. 모든 그의 친구들에 의해서 칭찬받는다. 됐죠? 뭐 때문에 칭찬받아? 그의 좋은 성격 때문에 라는 뜻이네요. 이때 for는. 둘 다 부사. 그 다음에 책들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생각되어졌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 책들은 have been thought of. 생각되어졌다. 뭘로 생각되어졌어? 창문으로 생각되어졌다. 창문은 창문인데 어디로 가는 창문? 요 to가 창문을 꾸며주네요. 어디로 가는 창문? 어디로 가는 창문? 또 다른 세계로. 무슨 세계? 상상의 세계. 또 다른 세계, 상상의 세계로 가는 창문으로 생각되어져 왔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313번 파블로 피카소 아시죠? 파블로 피카소는 was laughed at 여기서 끊어지네요. 비웃다, was laughed at 비웃음을 받았다. 누구에 의해서? 많은 이들에 의해서. 이렇게 되죠. 많은 사람에 의해서. 어디에 많은 사람들? 그의 동시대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비웃음을 받았다. 왜? 이것도 역시 때문에란 뜻이네요. 때문에. 그의 특이한 스타일 때문에, painting 스타일 때문에, 그림 그리는 스타일 때문에 비웃음을 받았다. 처음엔 그랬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314번 별표. It is known that 역시 it은 뭐라고요? 가주어. That은 뭐라고요? 진주어. 그것은 알려져 있다. 그것은 알려져 있다라는 얘기는 우리는 안다 that절을 라는 얘기와 똑같은 거다. 우리는 안다 that절을. 그것은 알려져 있다 that절. 이렇게 되는 거죠. Eating bananas. Eating 주어. Eating이 바나나를 거느린 거야. 바나나를 먹는 것은 자연적인 치료법이다. 자연적인 치료법이다.
그것은 잘 알려져 있다. 이런 얘기죠. 자, 무슨 치료법? 줄이는 치료법. 뭘 줄여? 뭘 줄여? 효과를 줄여. 뭐의 효과? 스트레스와 걱정의 효과를 줄이는 자연적 치료법이다 라는 것이 잘 알려져 있다. 한 번 더. 그것은 알려져 있다. 우리는 안다. that절을 똑같은 얘기. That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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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서부터 끝까지 그것은 잘 알려져 있다. 자, that절의 주어는 eating. Eating bananas. 바나나를 먹는 것은 is a natural cure. 자연적인 치료법이다. 무슨 치료법? 줄이는 치료법. 뭘 줄여? 효과를. 무슨 효과를? 스트레스와 걱정의 효과를. 자, 315번. 언어는 생각된다. To be 뭐뭇이라고. 뭐라고? 뭐라고? 원천이라고. 뭐의 원천? 인간의 성취와 발전의 원천으로 생각되어진다. 이런 얘기죠. 요 문장은요. 잠깐 보시면은요. S 플러스 OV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to부정사가 나오는 경우 문장 많죠. 넥서스에서 많이 했죠, 우리. 그죠? 여기서 목적어가 나가서 주어가 되고 얘가 be 플러스 PP가 돼요, 이렇게. 그랬을 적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는 to부정사가 주격 보어 자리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by는 뒤에서 생략이 되든지 안 되든지 하겠죠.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여러분. 유전적 요인들 믿어진다. 마찬가지 똑같은 거네요. 그죠? 기여한다고. 뭐? 약 30%를 뭐에 30%야? 인간 lifespan, 수명이죠. 인간 수명의 30%를 기여한다고 믿어진다. 기여한다라는 동사 원형이 30%를 목적으로 취한 거예요. 한 번만 더. 유전적 요인들이 믿어진다. 기여한다고. 뭘 기여하는데? 30%를 어디에? 인간의 수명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강조하고 싶은 건 얘입니다. 중2, 중3, 고1 때까지 끊임없이 줄기차게 나오는 거. 한 번만 더. 일반주어 3V that절, that절을 주어로 내보내고 수동태 be said로 만들어주고 일반주어 생략. 가주어 is로 바꿔주고 is said 써주고 that절 뒤로 보내. 그러면 이때 가주어 진주어. 다시 요 복문을 뭘로? 단문으로 고쳐주는 것까지. 창조영어 김쌤이었습니다.